말씀으로 하루를 여는 복된 새벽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귀한 말씀은 신약성서 마태복음 오 장 삼십팔 절에서 사십이 절까지 되겠습니다. 온라인으로 동참하는 여러분도 다 함께 성경을 펴주시고 함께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보실까요? 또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갚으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악한 자를 대적하지 말라. 누구든지 네 오른편 뺨을 치거든 왼편도 돌려대며 또 너를 고발하여 속옷을 가지고자 하는 자에게 겉옷까지도 가지게 하며 또 누구든지 너를 너로 억지로 오리를 가게 하거든 그 사람과 십리를 동행하고 네게 구하는 자에게 주며 네게 꾸고자 하는 자에게 거절하지 말라. 아멘. 우리가 믿는 예수 그리스도는 정말 길과 진리와 생명이시지만 어, 너무 역설적으로 말씀하실 때 그 진리를 우리가 이해하고 수용하고 삶에 적용하기는 어려울 때가 참 많습니다. 우리 주님은 참 사랑이시고 온 인류의 위대한 스승이십니다. 우리 주님의 가르침은 아주 분명합니다. 악한 자 대적하지 말라 그렇게 권면하시면서도 누구든지 오른뼘을 치거든 왼뼘도 돌려대라. 억지로 오리를 가려고 하는 자가 있으면 십리를 동행해 주라 말씀했습니다. 이거 정말 실천하기 어려운 주님의 가르침이죠. 삼십구 절 볼까요? 나는 너에게 이르노니 악한 자를 대적하지 말라. 누구든지 네 오른편 뺨을 치거든 왼편도 돌려대며 또 너를 고발하여 속옷을 가지고자 하는 자에게 겉옷까지도 가지게 하며 또 누구든지 너로 억지로 오리를 가게 하거든 그 사람과 십리를 동행하고. 여러분, 이게 우리가 실천하는데 가능하다고 생각하십니까? 또 여러분 보세요. 누군가 나에게 해를 끼쳤을 때, 정말로 상처 주었을 때, 내가 떼굴떼굴 굶으면서 며칠 동안 밤잠을 자지 못했을 때 어떻게 그것을 공의롭게 이걸 갚느냐. 그 방법도 가르쳐요. 우리가 마태복음 오 장 삼십팔 절에 보면 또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갚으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여러분 이런 게 이는 이로 탄력의 법칙으로 동해 보복보로 갚는 것도 있지만은 그것보다 뛰어넘는 아주 적극적인 원수를 갚는 방법이 뭐냐면 그 용서라는 것이에요. 사랑으로 품고 이해하고 다 용서해 주는 것, 그것이 성경이 가르치는 보복법이라고 할까요? 원수를 갚는 그런 방법이라고 할까요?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적극적으로 원수를 갚는 방법이 뭡니까? 성서적으로 원수를 갚는 방법이 뭡니까? 사랑으로 품고 용납하고 용서하고 깨끗하게 잊어버리는 것입니다. 사십사 절에도 보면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여러분, 원수를 사랑한다. 그 말씀도 너무 감당하기 어렵지만은 박해하는 자를 위해서 기도한다. 축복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원수의 머리에다 숯불을 붓는 것 같다는 것입니다.
우리 인간은 모든 면에 모든 사람을 다 만족시킬 수는 없습니다. 법도 마찬가지. 우리가 사는 시대는 얼기절기 수많은 문제들이 얽혀 있습니다. 법이라고 해도 법 해석 방법이 다양합니다. 적용도 다양합니다. 그리고 형을 결정하는 양형도 이렇게 정하기가 매우 어려워졌습니다. 그러나 공정한 법을 집행하는 것, 그게 공의의 기본 아닙니까? 그런데 그 모든 법을 집행하는 기초, basement가 뭡니까? 그건 사랑이에요. 기독교는 용서입니다. 사랑과 용서예요. 이것이 진정한 법의 정신이고 가치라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상처를 주고 그리고 너무 힘들게 하는 그런 사람들, 또 법 위에서 막 법을 가지고 악용하는 사람들이 많지만 사랑으로 또 용납하며 이해하며 그들을 품고 갈 수 있다면 그것이 진정한 성서적인 보복법이 어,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말씀으로 하루를 여는 복된 새벽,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우리가 주 안에서 손해보며 삽시다. 내려놓고 삽시다. 원수까지 사랑하는 바보의 삶을 한번 실천해보면 어떨까요? 하나님의 영광이 여러분의 삶 속에, 주님의 위로하심이 여러분의 영계와 심령 속에 늘 넘쳐나는 정말 복되고 세상에 알 수 없는 그 좁고 협착한 길을 십자가의 정신으로 잘도 걸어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세상은 너무 똑똑하고 영악해서 저희들이 세상을 살아가기 너무 힘듭니다. 착하게 산다는 것, 진실하게 산다는 것, 이 바보스럽게 사는 것이고 내려놓고 사는 것이고 또 억울하게 사는 것이고 손해보고 사는 것인데 주님, 그 길을 걸어갈 수 있는 힘을 주시옵소서. 그런 지혜를 저에게 주옵소서. 오늘도 수많은 사람들과 만날 때에 양보하고 내려놓고 손해보며 그리고 그분들을 세워주며 그분들이 잘되는 일로 하나님께 감사하고 영광을 돌리는 그런 삶을 살아내게 하옵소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나의 구주, 응답의 주 임마누엘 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